낡은 사진 한 장,
그리고 20년. 아들의 입에서 엄마는 아무것도 몰라 라는 말이 나올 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 홀로 아들을 키우며 억척스럽게 살아온 세월. 그 모든 헌신이 송두리째 부정당하는 듯한 먹먹함이 가슴을 짓눌렀다. 그녀의 세상은 아들 하나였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식당에서 일하며 낡은 아파트 한 칸을 겨우 유지하면서도 아들의 웃음 하나에 모든 고생을 잊었다. 아들이 원하는 건 뭐든 해주고 싶었고 남들처럼 부족함 없이 키우고 싶었다. 하지만 이제 아들은 그녀를 아무것도 모르는 늙은 엄마 취급했다. 오랜 시간 공들여 쌓아 올린 탑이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그 허무함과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텅 빈 거실, 홀로 남겨진 그녀의 그림자가 더욱 길게 드리워졌다. 두 번째 초안, 닳아 해진 앞치마, 그리고 23년. 아들의 싸늘한 눈빛과 함께 내뱉어진 엄마는 정말 꼰대 같아 라는 말은 비수처럼 심장에 꽂혔다. 새벽 시장에서 억척스레 생선을 팔며 단칸방에서 옹송그리던 겨울밤들을 그는 정말 모르는 걸까? 그녀의 삶은 굽이굽이 고된 산길과 같았다. 아들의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손가락 마디가 닳도록 일했고 아프다는 말조차 쉽게 꺼내지 못했다. 하지만 돌아온 건 냉담한 외면과 날선 비난뿐. 고요한 밤, 그녀는 텅 빈 방 안에서 홀로 흐느꼈다. 애써 감춰왔던 눈물이 봇물처럼 터져나왔다. 창밖에는 싸늘한 달빛만이 그녀를 맴돌 뿐이었다. 선택된 최종본, 닳아 해진 앞치마, 그리고 23년. 아들의 싸늘한 눈빛과 함께 내뱉어진 엄마는 정말 꼰대 같아 라는 말은 비수처럼 심장에 꽂혔다.
새벽 시장에서 억척스레 생선을 팔며 단칸방에서 옹송그리던 겨울밤들을 그는 정말 모르는 걸까? 그녀의 삶은 굽이굽이 고된 산길과 같았다. 아들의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손가락 마디가 닳도록 일했고 아프다는 말조차 쉽게 꺼내지 못했다. 하지만 돌아온 건 냉담한 외면. 밥솥 안에는 싸늘하게 식어버린 밥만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
아들의 결혼 발표 자리, 모두가 축복하는 자리에서 어머니는 홀로 침묵하며 고통을 삼켰다. 평생을 바쳐 헌신한 아들이었지만 그 헌신은 당연한 것으로 여겨졌고 이제 아들은 그녀의 희생 위에 새로운 가정을 꾸리려 하고 있었다. 엄마, 왜 그래? 기뻐해야지. 아들의 밝은 목소리가 어머니의 귓가에 맴돌았지만 그 목소리 속에는 어머니의 헌신에 대한 진정한 감사함이 느껴지지 않았다. 그녀는 평생을 아들의 성공을 위해 헌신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식당 일을 하며 학비를 벌었고 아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해주려고 노력했다. 좋은 옷, 좋은 음식, 좋은 학원. 모든 것을 아들에게 아낌없이 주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녀 자신을 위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낡은 옷, 싸구려 음식, 쉴 틈 없는 노동. 그것이 그녀의 전부였다. 아들은 그런 어머니의 희생을 당연하게 받아들였고 이제는 그 헌신 위에 새로운 행복을 쌓아가려 하고 있었다. 어쩌면 그녀는 아들에게 헌신이라는 이름의 족쇄를 채운 것일지도 모른다. 방송에서 성공한 여성 CEO들이 흔히 하는 말. 나는 나 자신에게 가장 엄격했다. 그 말은 묘하게 어머니의 삶과 겹쳐 보였다. 자신에게는 한없이 엄격했지만 아들에게는 한없이 너그러웠던 어머니. 그 엄격함과 너그러움이 과연 옳은 것이었을까?
헌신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이 과연 사랑일까? 어머니는 문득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조차 잊어버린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에 휩싸였다. 하지만 아들을 원망할 수도 없었다. 그녀는 스스로 헌신을 선택했고 그 헌신 속에서 행복을 느꼈었다. 아들이 잘 되는 모습, 아들이 행복해하는 모습, 그것이 그녀의 유일한 기쁨이었다. 하지만 이제 그 기쁨은 어딘가 삐걱거리고 있었다. 헌신은 받는 사람에게 권리가 되어버리고 주는 사람에게는 의무만 남게 되는 것은 아닐까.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헌신은 결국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것은 아닐까. 어머니는 하객들의 축복 소리를 뒤로하고 조용히 식장 밖으로 나왔다. 쏟아지는 햇살 아래 그녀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녀의 눈앞에는 아직 가보지 않은 길이 펼쳐져 있었다. 과연 그녀는 이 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할까? 그녀는 다시 자신을 찾을 수 있을까? 아버지의 입에서 터져나온 말은 벼락처럼 거실을 강타했다. 나는 너를 사랑하지만 존중받지 못한다면 그 사랑은 지속될 수 없다. 평소 다정하고 넉살 좋던 아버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차갑고 단호한 얼굴만이 남아 있었다. 아들의 게임 중독과 잦은 거짓말, 무례한 태도가 임계점을 넘어선 순간이었다. 그동안 쌓였던 아버지의 인내와 실망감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것이다. 순간 아들의 얼굴은 굳어졌다. 예상치 못한 아버지의 강경한 태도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늘 자신이 원하는 대로 짜증만 내면 모든 것이 해결되던 과거와는 전혀 다른 상황이었다. 아들의 눈동자는 격렬하게 흔들렸다. 반항심과 두려움, 그리고 무언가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 소용돌이 치는 듯했다. 옆에서 지켜보던 어머니 역시 숨을 죽인 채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보며 긴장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집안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감돌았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던 화목한 가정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다. 사실 아버지의 고뇌는 깊었다. 칸트의 철학처럼 자식을 목적으로 대해야 한다는 생각은 늘 그의 마음 한편에 자리 잡고 있었다. 하지만 현실은 이상과는 너무나 달랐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과는 별개로 존중받지 못하는 부모의 모습은 그에게 깊은 좌절감을 안겨주었다. 그는 아들을 위해 헌신하는 희생적인 아버지였지만 동시에 존중받는 존재이고 싶었다. 그 균형을 찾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그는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다. 과연 그는 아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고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 아버지의 선언 이후 집안 분위기는 극도로 냉랭해졌다. 아들은 방문을 걸어 잠근 채 밖으로 나오지 않았고 식사 시간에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어머니는 그런 아들을 걱정하며 아버지에게 화해를 종용했지만 아버지는 단호했다. 이번에는 절대 물러서지 않을 거야. 스스로 깨닫고 변화해야 해.
아버지의 강경한 태도는 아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혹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영영 회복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될까? 어쩌면 아버지의 단호한 경계 설정은 아들이 진정한 자립심을 키우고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 과정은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이다. 고요함 속에서 아버지의 시선은 아들의 굳게 닫힌 방문을 향했다. 문 너머에는 어떤 폭풍이 휘몰아치고 있을까? 아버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아들에 대한 사랑과 걱정이 가득했지만 동시에 존중받고 싶은 갈망 또한 강렬하게 타올랐다. 그의 시선은 마치 깊은 심연을 들여다보는 듯 복잡하고 미묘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김영철 씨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다.
아들의 날카로운 질문은 칼날처럼 그의 심장을 꿰뚫었다.
수십 년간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온 자신의 노력이 한순간에 부정당한 기분이었다. 존경받기는커녕 구시대적인 사람으로 치부되다니.
그의 가슴 속에는 분노와 함께 깊은 슬픔이 밀려왔다. 하지만 그는 아버지로서 감정을 억누르고 아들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영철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니 정말 마음이 아프구나. 그의 말에는 꾸며낸 감정 하나 없이 진심만이 담겨 있었다. 그는 아들에게 솔직하게 자신의 상처를 드러내기로 결심했다. 아버지는 너에게 존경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니. 그는 아들의 대답을 기다리는 동안 숨막힐 듯한 긴장감을 느꼈다. 아들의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올지 두려웠지만 진정한 소통을 위해서는 정면 돌파가 필요하다고 믿었다. 가족 간의 소통 부재는 현대 사회의 심각한 문제 중 하나다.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 없이 자신의 생각만을 강요하는 태도는 갈등을 심화시킬 뿐이다. 과거에는 권위적인 아버지상이 당연하게 여겨졌지만 지금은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다. 영철 씨는 이러한 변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는 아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변화해야만 했다. 영철 씨의 질문에 아들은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예상치 못한 아버지의 솔직한 반응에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동안 아버지의 권위적인 모습에 불만을 느껴왔지만 아버지 역시 자신에게 상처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이다. 아니요, 아버지. 그런 뜻은 아니었어요. 아들은 머뭇거리며 변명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후회와 죄책감이 묻어났다. 영철 씨는 아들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영철 씨는 아들의 손을 잡고 따뜻하게 미소 지었다. 괜찮다. 이제부터라도 서로를 더 잘 이해하도록 노력하면 돼.
그의 말에는 아버지로서의 사랑과 용서가 담겨 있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불안감이 남아 있었다.
과연 그들은 진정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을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까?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혜린의 외침이 조용한 카페 안을 갈랐다. 그녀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떨리는 목소리에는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 있었다. 혜린의 어머니 윤정은 당황한 표정으로 딸을 바라보며 "혜린아, 왜 이러니? 여기서 이러지 마" 라고 속삭였지만 혜린의 분노는 이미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있었다. 카페 안의 시선은 일제히 그들에게로 향했고 어색한 침묵이 감돌았다. 혜린은 어머니를 향해 쏘아붙였다. 엄마는 항상 나를 엄마의 자랑거리로만 생각했잖아. 내가 뭘 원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았어. 그냥 엄마가 원하는 대로, 엄마가 시키는 대로 살아왔을 뿐이야. 혜림의 말에는 지난 세월 동안 억눌려왔던 감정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었다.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한 노부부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들을 쳐다봤고 젊은 커플은 불편한 듯 시선을 피했다. 혜린의 격앙된 감정은 카페 안의 평온을 깨뜨리고 무거운 긴장감을 불러일으켰다. 그녀의 고통은 단순히 개인적인 갈등을 넘어 부모의 기대와 자녀의 꿈 사이에 끊임없는 충돌을 상징하는 듯했다. 혜린의 분노는 어머니의 오랜 꿈, 즉 딸을 성공적인 피아니스트로 만드는 것에 대한 저항이었다. 윤정은 젊은 시절 피아니스트의 꿈을 이루지 못했고 그 꿈을 딸에게 투영했다. 혜린은 어린 시절부터 피아노 앞에 앉혀져 혹독한 훈련을 받았고 윤정은 혜린의 작은 실수에도 엄격하게 질책하며 완벽을 강요했다. 혜린은 어머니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억지로 피아노를 쳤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늘 다른 꿈을 꾸고 있었다.
그녀는 그림을 그리고 싶었고 세상을 여행하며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싶었다. 하지만 윤정은 혜린의 꿈을 묵살하며 피아노만큼 안정적인 직업은 없다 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혜린의 절규는 과연 누구를 위한 삶인가 라는 질문을 던진다. 부모의 욕망이 자녀의 삶을 지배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 자녀는 부모의 꿈을 대신 이루어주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선택하고 만들어갈 권리가 있는 독립적인 존재이다.
고요한 아침, 평소와 다름없이 시작될 것 같았던 교실은 순식간에 전장으로 변했다.
선생님은 왜 항상 제 편만 드세요?
라는 한 학생의 외침은 뇌관에 불을 붙인 듯했다. 분노에 찬 목소리는 교실 안의 공기를 무겁게 짓눌렀고 다른 학생들의 시선은 일제히 선생님과 문제의 학생에게로 향했다. 선생님의 얼굴에는 당혹스러움과 함께 안타까움이 스쳐 지나갔다. 순간 정적이 흘렀다. 학생들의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긴장감이 감돌았다.
내가 언제 그랬니? 오해야.
선생님은 차분하게 해명하려 했지만 학생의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아니에요. 숙제 검사할 때도 발표시킬 때도 항상 제만 칭찬하시잖아요.
목소리는 더욱 격앙되었고 몇몇 학생들은 동조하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교실은 순식간에 선생님을 향한 불만으로 가득 찬 아수라장이 되었다. 비폭력 대화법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았다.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다. 학생들의 불만은 단순히 선생님의 차별적인 행동에 대한 것만이 아니었다. 입시 경쟁, 성적 스트레스, 미래에 대한 불안감 등 억눌렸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것이었다. 한 학생은
우리는 모두 똑같이 힘들어요. 왜 선생님은 그것을 몰라주시는 거죠?
라며 울먹였다. 교실은 더 이상 배움의 공간이 아닌 감정 배출구가 되어버린 듯 했다.
이 작은 사회의 축소판과 같은 교실에서 어른들은 과연 아이들의 진정한 고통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까? 어쩌면 우리 모두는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제대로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지 못한 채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 선생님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미안하다. 너희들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해서. 선생님의 진심 어린 사과는 학생들의 격앙된 감정을 조금이나마 누그러뜨리는 듯 했다. 하지만 분노의 불씨는 여전히 남아 있었다. 선생님은 비폭력 대화법을 떠올리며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선생님도 사람인지라 때로는 실수를 할 수도 있어. 혹시 내가 너희들에게 상처를 준 적이 있다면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다. 그녀의 눈에는 촉촉한 눈물이 맺혀 있었다. 어색한 침묵이 다시 흘렀다. 학생들은 서로의 눈치를 보며 쉽게 입을 열지 못했다. 하지만 선생님의 진심은 조금씩 학생들의 마음속에 스며들고 있었다. 갈등의 골은 깊어 보였지만 어쩌면 진솔한 대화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날 교실 문이 갑자기 굳게 닫히며 싸늘한 침묵이 감돌았다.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오해와 진실 내용 원문.
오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작은 속삭임이 거대한 소문이 되고 진실은 그림자 속에 가려졌다. 사람들은 진실을 보려 하지 않고 보고 싶은 것만 보려 했다. 절망에 빠진 주인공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고군분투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어 간다. 그는 과연 진실을 밝힐 수 있을까? 진실을 쫓는 주인공의 손은 땀으로 축축했다. 손에 쥔 증거는 마치 뜨거운 감자 같았다. 이것만 있으면, 이것만 있으면 모든 게 밝혀질 거야.
그는 굳게 다짐했지만 불안감은 쉽사리 사라지지 않았다. 군중들의 함성은 마치 파도처럼 거세게 밀려왔다. 그들의 눈빛은 이미 진실을 외면한 채 주인공을 향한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 저 녀석은 거짓말쟁이야. 우리를 속였어. 격앙된 목소리가 사방에서 터져나왔다. 주인공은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끓어오르는 분노에 묻혀 들리지 않았다. 과거의 작은 실수가 부풀려져 그의 모든 업적을 짓밟고 있었다. 그의 노력, 그의 희생, 그의 진심은 모두 왜곡된 채 한낱 거짓으로 치부되었다. 그는 마치 거대한 톱니바퀴에 갇힌 작은 벌레처럼 무력하게 느껴졌다. 사람들의 오해는 때때로 진실보다 강력하다. 마치 깊은 밤, 희미한 촛불 아래서 그림자가 실제보다 더 크게 보이는 것과 같다. 작은 불씨가 순식간에 거대한 화염으로 번져나가는 것처럼 오해는 삽시간에 퍼져나가 모든 것을 집어삼킨다. 한때 그를 존경했던 동료들의 얼굴은 냉담하게 굳어 있었다. 그들의 믿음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고 그 자리에는 의심과 경멸만이 남았다. 그는 고립된 섬에 홀로 남겨진 난파선과 같았다. 진실은 과연 존재할까? 혹은 각자가 믿고 싶은 것만이 진실이 되는 걸까? 만약 진실이 존재한다면 왜 이토록 쉽게 왜곡되고 가려지는 걸까? 그는 진실을 밝히기 위해 싸워야 할까? 아니면 침묵 속에 묻혀야 할까? 그의 내면은 끊임없이 갈등했고 그의 마음은 점점 더 어두워져 갔다. 희망의 빛은 점점 희미해져 갔지만 그는 포기할 수 없었다.
결국 그는 마지막 증거를 세상에 공개하기로 결심했다. 그의 손은 떨렸지만 그의 눈빛은 어느 때보다 강렬했다. 이제 모든 것은 그의 손에 달렸다. 그의 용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 아니면 그는 영원히 오해 속에 갇힌 채 살아갈 운명일까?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이 스며들기 시작했다. 그 빛은 희망일까? 아니면 또 다른 절망의 시작일까?
고독한 외침이 찾아들고 침묵 속에서 우리는 마주한다.
루소의 말처럼 족쇄는 외부가 아닌 내면에 존재했을지도 모른다. 오해와 단절은 우리 스스로 올가맨 덫이었다. 진정한 소통은 비난이 아닌 이해에서 시작된다. 상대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 그것이 관계 회복의 첫걸음이다. 마음의 문을 열고 진실된 대화를 시도할 때 비로소 족쇄는 풀리고 자유가 찾아온다. 어둠 속 한 줄기 빛처럼 작은 이해가 큰 변화를 가져온다. 아이의 눈빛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서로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순간, 관계는 다시 피어난다. 굳게 닫힌 문 너머 사랑은 여전히 기다리고 있다. 침묵을 깨고 다시 사랑을 속삭이자.